문재인에게 있어서 사람이 먼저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북한이 먼저다. 김정은이 먼저다. 그 당시에 우리 서해 공무원 분이 북한 쪽으로 가서 해류를 타고 가서 거기에서 북한군이 쏘고 시신을 불태웠습니다. 근데 이 내용을 뒤늦게 알았다고 하는 것도 국가의 문제인데 그러지 않았습니다. 다 알고 있었습니다. 심지어 그것을 은폐하고 은폐를 넘어서 국가가 무능력한 것을 가리기 위해서 은폐한 거를 넘어서서 이 서해 공무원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월북을 했다고 조작을 했습니다.
그랬죠.
그리고 또 이분이 도박을 해서 빚이 많다. 그래가지고 월북을 하려고 했다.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을 진짜 나쁜 사람으로 만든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었습니다. 북한군이 총으로 쏴서 죽이고 그다음 시신을 불태웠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을 다 문재인 정부는 알고 있었다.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다면 서해 공무원 이분을 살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. 그런데 그것을 안 했다는 거죠.
그렇죠.
그리고 왜 안 했는가를 보면 그때 문재인이 유엔에 연설을 할 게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. 그런데 북한이 우리 서해 공무원을 총으로 쏴 죽이고 시신까지 불태워졌다는 내용이 알려지면 여론이 안 좋잖아요. 아, 이런 난리에 이런 상황 속에서 같이 하자는 메시지를 한 과연 맞느냐. 그런 정무적 판단하에 사람을 그야말로 월북한 사람, 그리고 도박을 많이 해서 빚을 져가지고 대한민국을 떠나고자 하는 사람, 그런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. 이건 뭐냐면 철저한 조작이고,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을 그야말로 월북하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도박빚 때문에 월북하고자 하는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자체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요.